푸른 곰팡이 이문제 아름다운 산책은 우체국에 있었습니다. 나에게서 그대께로 편지는 산나을을 혼자서 걸어가곤 했지요. 그건 발효의 시간이었댔습니다. 가는 편지와 받아볼 편지는 우리들 사이에 푸른 강을 흐르게 했고요. 그대가 가고 난뒤 나는 우리가 잃어버린 소중한 것 가운데 하나가 오체국이었음을 알았습니다. 우체통을 굳이 빨간색으로 칠한 까닭도 그때 알았습니다. 사람들에게 경고를 하기 위한 것이었겠지요. in the shadow of your smile the hurt will go away and you give me a rainbow every day you fill my heart and with the sunshine bouquet. so i this melody